좋은 아침이군, 알버스군. 뉴스를 통해 자네 활약상 봤네. 고생했어. 아닙니다. 트러블슈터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그래, 범인들은 어떤 녀석들이었나? 뉴스로 봐선 웬 이상한 가면을 쓴 녀석들인데 경찰 조사 결과를 보니 스푼교라는 신흥 종교 집단이래요. 스푼교? 무슨 애들 장난하는 건가? 진짜 그 스푼인가? 네, 적어도 제가 받은 보고서에는 그렇게 써있었어요. 그 이상한 녀석들 스푼을 믿나? 이름만 보면 완전 사이비군. 극단적인 내세 종교 같은데 태어날 때부터 사람의 인생은 정해져 있다고 하나봐요. 알려진 정보가 너무 적어서 말씀드리기가 없네요. 뭐 세상엔 별별 녀석이 다 있는 거지. 아, 여튼 이 동네는 갈수록 조용해지니 언제나 조심하게, 알버스군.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걸 마셔봐. 뜨거우니 조심히 들이키게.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바람장벽의 치안도 100% 달성? 이런 게 있네. 아, 견습생 받을 수 있다. 오! 좋아요. 견습생 받고 싶은들? 오, 이거 많이 높아졌어. 구조받은 원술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돈 개많이 줘. 야, 너무 고맙다. 에이씨입니다. 견습생이래. 오! 고맙다. 이름이 뭐야? 메이시, 엔 메이시. 나는 젊은 청춘의 12세 소년 형태야. 용돈을 너희에게 줄게. 아, 야, 원술. 원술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돈을 보내주는구나. 너무 좋은걸? 자, 이거 받읍시다. 푸고거리. 2년 전 미련 가득히. 시온 이삿짐은 다 싸니? 마중 나갈 테니 출발하기 전에 연락 주렴. 네가 시온이구나. 난 비샤라고 해. 시온은 아직 어리잖니? 형인 네가 양보해주겠니? 리온이랑 시온이구나. 오늘 저녁은 네가 좋아하는 만두 요리야. 리온, 시온 너희 둘을 만나 다행이다. 리온, 시온을 잘 부탁한다. 시온, 전화 왜 안 받니? 아빠가 많이 화나셨어. 너는 자랑스러운 내 아들이다. 시온, 네가 이제부터 자기 당주다. 리온이 형이라며. 리온은 어쩌고. 졸업하면 바로 돌아와라. 네가 있을 곳은 여기다. 시온 당장 돌아오지 못해. 아, 원래 당주가 되려는데 트러블슈터 되려고 왔나 본데?
이샤형, 일어나란 말이야. 얘야? 시온이? 미안하다, 시온. 넌 엄마 곁에 있어주렴. 얘가 시온이야, 리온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렴. 내 이름은 시온. 발할라에 온 지 6년. 오늘부터 독립이다. 시온은 고등학교 졸업과 함께 홀로서기를 시작하였다. 하지만 귀족 집안의 유학생으로 편하게 지내던 시온의 홀로서기는 쉽지 않았다. <laughs> 알바하고 혼났나봐. 사장님, 번개돌이 시온 배달 완료했습니다. 이 녀석이야, 배달 잘못 갔잖아. 오늘 몇 번째야? 아하하하하, 잘 먹었군요. 이 녀석이 남의 장사 말아먹고 웃어? 멍청한 녀석, 넌 해고야. 사장님, 한 번만 봐주세요. 아무리 독립해서 돈을 아예 안 받았나봐. 돈 걱정 안 하고 마음껏 먹어보고 싶다. 또 범죄 사건인가 이 동네는 정말. 리온 형은 잘 지내고 있을까? 그리고 1년이 흘렀다. 사장님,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제가 많이 먹을 테니까 싸게 주세요. 이 녀석, 너한테 줄 건 없다. 어머니, 시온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기 옵니다. 다들 준비하세요.
어? 얘 쟤잖아. <laughs> 남은 일은 다 풀고 돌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시온 올림. 전방에 적 다수 확인됩니다. 준비하세요. 아, 얘가 우리 견습생 됐어? 경찰, 나도 돕겠어. 일반 시민이잖아. 대피하십시오. 여긴 위험합니다. 안 돼, 이대로 갈 순 없어. 나 지금 만난 건가? 아, 지금 만난 거구나, 처음. 알버스가 직접 시온과 대화하래.
퍼져라!
오, 원딜이잖아. 번개 능력자? 아, 귀족답게 조금 능력이 희귀한가 본걸?
목표로 이동하겠습니다.
트러블 슈터 알버스입니다. 트러블 슈터? 난 시온이야. 저 녀석들을 같이 혼내주자. 죄송합니다만 여기 위험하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싫은데? 난 저 녀석을 용서할 수가 없어. 내 소중한 저녁 식사를 망친 녀석이야. 용서할 수 없지. 아니, 고작 그런 이유로. 너한테 고작일지도 몰라도 나한텐 전재산이야. 도망치지 않는 거로 봐서는 일반인은 아닌 것 같은데. 하긴 람지 플라자 때도 나보다 강한 분이 많았어. 교정 못하겠으면 비켜. 뭐 합류합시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현장 상황 지휘를 따라주십시오. 시온 씨에게 문제가 생기면 제 책임이니까요. 오케이, 실망시키지 않을게. 좋아요. 그래? 위임할 수 있다. 너네 전투해. 벌써 잡았어?
목표 제거하였습니다.
가볍게! 바람과 함께 사라지세요.
너도 참 운이 없구나.
전진합니다. 목표 제압하겠다.
1 남았어. 알.
이동합니다. 목표 제압하겠다.
잘 싸운다.
목표 제거하였습니다.
여기 맞지?
광대 방탄 자켓.
내가 먼저다.
아이 멍청아, 그렇게 돌아가면 어떡해. 이렇게 아하,
어, 그냥 지나가는 길이야.
저렇게 걸리네. 경찰 녀석들 요즘 따라 부지런하군. 부질없는지 모든 건 순리대로 흐를 뿐이지. 그렇게 쫓기는 것도 순리인가. 모든 일은 정해져 있네. 의심할 가치가 없지. 자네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면 좋겠군. 그럼 난 이만. 뒷일은 자네들에게 맡기지. 몸 조심하게. 걱정 말게. 나 역시 자리 피할 것이니. 뭐야, 대장이 도망가는 건가? 각자에게 주어진 일이 있을 뿐. 저들은 여기서 자네와 날 위해 시간을 버는 게 사명이지. 피할 수 없군. 이래서 종교는 사절이야. 애니랑 샤키? 상급 회복약.
섬광탄!
오, 치명.
오늘 잘 풀리는데.
적의 위치가 갱신되었습니다. 오.
전진합니다.
목표로 이동하겠습니다.
얘는 왜 공격 못해? 이건 뭐야? 아, 아까 이게 말한 게 그거구나. 호잇?
빙글바람!
안 터지네. 아, 됐다. 요런 느낌. 뭐야 이 자식아.
아, 행동력을 소모하지 말라고? 일단 너네 그리고
오케이.
초인의 아스카 블레이드? 이름이 뭔가 간지나는데?
섬광추. 즐거운 시간이었다.
어? 아, 레벨업.
이동합니다.
얘는 나도도 알아서 죽일 것 같으니까.
알겠습니다. 야! 다신 긁지 않게.
아야! 중매 가진 애들이 많아.
목표 제거하였습니다.
왜 이렇게 세니?
이동합니다. 목표 여전히 건재합니다.
아플 거다.
치명타가 왜 이렇게 잘 뜨지? 사건 종결 후. 오늘 저녁도 엉망이군. 내일부터 무슨 일을 해야 하나. 시온씨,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나도 그 덕분에 그 녀석들을 혼내줄 수 있었어. 시온씨 혹시 트러블 슈터에 관심 없으세요? 잠깐이면 됩니다. 정말 트러블 슈터에 관한 일이냐? 요즘 하도 관심 있으세요 하고 다가와서 결국 종교 권유였던 경험이 많아서 말이야. 나 지금 저녁까지 망치고 뛰기까지 해서 짜증내 있으니까 불필요한 이야기로 시간 뺏지 않았으면 해. 배고프셨구나. 이건 기회다. 괜찮다면 이렇게 서서 이야기하지 말고 밥이나 먹으면서 이야기합시다. 뭐라고? 저녁 망치셨다면서요. 제가 더 내겠습니다. 진짜? 시온씨가 거절하지 않으신다면요. 하하, 사냥하지 않을게. 요런 느낌. 견습 트러블 슈터. 아, 견습으로 귀족 전기술사가 들어온단 말이야?
꾸준히 사건을 해결해 나갈 자신만 있다면 충분한 고수익을 보장합니다. 어머니, 시온입니다. 최근에 젊고 능력 있는 사장님을 <laughs> 만났습니다. 그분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습니다. 지금 생활하는 <laughs> 젊고 능력 있는 사장님이래. 돈도 없는데 1년 견습 생활을 어떻게 버티지? 시온씨, 저희 회사 견습 트러블슈터로 입사하시면 식비, 활동비를 전액 제공하고 임무 성과에 따라 인센티브를 드리겠습니다. 식비 전액? 하루 3끼 간식 포함? 물론입니다. 시온씨가 무리 없이 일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얘 밥 엄청 많이 먹는데 감당 되겠나? 알버스씨, 이거 사기 아니죠? 사기라뇨. 다 시온씨의 능력을 보고 제가 투자하는 겁니다. 오늘처럼 같이 일해봐요. 좋습니다. 계약하죠. 저를 높이 평가하시기에 한동안 같이 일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르바이트 생활보다 안정적인 직업이니 마음을 놓으시기 바랍니다. 안정적인 거 맞아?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데? 자리 잡히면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듬직한 막내 아들 시온 올림. 자, 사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렇게 부르실 필요는 없어요. 알버스라 불러주세요. 열심히 할게, 알버스. 이날 시온은 1년간의 아르바이트 생활을 종지부를 찍고 쌈밥에 입사를 결정한다. 요! 오, 기본 특성. 요거 하자. 개사기 같은데? 알버스 왔구나. 네가 어제 말한 탁자랑 소파 사무실에 갖다 놨다. 제가 옮겨도 되는데. 괜찮다. 계산만 철저히 하면 돼. 탁자 3배. <laughs> 아, 탁자가 3배, 소파는 고급 가죽 소파니까 25배, 총 53배. 임대료 깎아달라고 난리쳐도 소용없다. 사업하는 사람이 돈 관계는 철저히 해야지. 그럼요. 근데 누가 갑자기 오나? 손님용 접대 탁자를 찾고 말이야. 네, 이번에 새로 견습생 트러블슈터가 오셨어요. 자원을 드리는 건가? 혼자 하는 것도 힘들어도 버티는데 좋을 텐데. 큰 사건을 해결하려면 무리인 것 같아서요. 난 언제나 너를 응원한다만 임대료는 밀리면 안 돼. 직원 월급보다 임대료가 먼저야, 알겠지? 서로 얼굴 붉힐 일 없도록 하자고, 알버스군. <laughs> 좋아요. 오히려 줄었고. <laughs> 이게 1빌당 10,000원 정도라고 보면 되나? 왔구나, 시온. 사무실 괜찮네. 여기가 오늘부터 출근하는 곳이라 이거지? 그래, 우린 작은 회사라 당장 업무는 없고 사건 생기면 출동하기 위한 준비 공간이지. 그러면 그동안은 그냥 쉬는 건가? 너무 좋은 직장인데? 대신 성과급이니까. 임무에 성공하지 않으면 보상도 없다. 뭐 당연한 일이라 생각해. 아무튼 잘 부탁해, 리더. 오.